어디 가세요, 어르신?
안녕하세요. 큰스머프. 예, 지금 인천공항에서 이스탄불 가려고, 예, 기어코, 기어코 오늘 출발합니다. <laughs> 작은 스머프랑 같이 갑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아이고, 마스크 짜고 다. 어, 네, 지금 비행기 지금 체크인하러 왔어요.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이스탄불 도착해서, 네, 경 여사님이 저희보다 한 시간 늦게 도착해서 앞에서 픽업할 겸 기다린 다음에 같이 이제 병원에 갈 거예요.
예, 픽업해서 호텔로 들어갈 겁니다. <laughs>
근데 지금 어, 사람들 엄청 많아요. 지금 한 오천만 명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발을 디딜 데가 없어요. 발을 디딜 데가.
아, 오 일 만에 왔네요. 야, 걔는 가도 돼. 야, 이러니 우리 택시가 어떻게 하겠냐.
이거 우리 짐?
똑바로 안 가. 똑바로 가, 씨. 예. 네, 우리가 먼저 한 시간, 한 시간 먼저 도착하니까 이스탄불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내일 봬요.
네, 참고로 저희는 경유 비행기 아랍 쪽 아부다비 경유해서 이스탄불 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수술 받으시는 강 여사님은 바로 그냥 직항으로 가는 비행기로 가는 거예요.
직항. 예, 아시아나 직항 타고 오신대요. 근데 가격이 두 배예요. 두 배. <laughs>
아랍 비행기 타고 갑니다. 아부다비 비행기.
탑승하려고요.
Twelve hours later.
안녕하세요. 큰스머프 초청받아 왔습니다.
잘 도착했네.
예.
자, 그러면 우리 여기서 어제 요거 펼쳐봐야 돼요.
어.
한번 보여주세요.
이렇게.
시라고요.
에이, 아이씨, 자꾸 넘어지다. 자.
얼굴 보여줘야지. 네, 요거 이렇게 할 거예요.
예.
네, 그래서 지금 강 여사님 지금 기다리면서 이제 픽업 같이 받으러 갈 거예요.
가방 저렇게 많이 갖고 와. 어휴.
자, 할 말을 하세요. 이상한 거 말하지 말고.
네. 지금 하늘 씨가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기사님이 기다리고 있어서 강 여사님 나오시면은 같이 픽업해서 호텔로 갈 겁니다.
네. 지금 저희가 온 목적은 제 머리 오늘 이식 수술 받는 게 아니고요.
예.
이번에는 구독자분님 이번에 이벤트 추첨 이벤트를 했는데 여성 모발 이식 수술 무료로 해주는 거 이벤트에서, 네, 그래서 여성 모발 이식하는 거 영상도 찍을 겸 해가지고 롱헤어 센터에 초청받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
여성분, 여성분. 예. 네.
와, 짜짝짝짝짝짝.
아, 짜짝짜짝.
아, 오셨다.
예.
안녕하세요.
지금 차가 기다리고 있어요, 밖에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네, 여기 이렇게 현수막도 같이. <laughs> 네, 지금 강 여사님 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지금 픽업 장소로 그럼 이동하겠습니다.
이거 우리 우리 체크.
네, 지금 구 번 출구 카페 앞에서 픽업하시는 기사님 기다리고 계신다고 지금 구 번 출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네, 저쪽에 계시네요. Merhaba. 네, 지금 기사님, 기사님께서
돈이 진짜 많아요. 사십 명이 넘네. 누가 찍어요?
그럼요.
참.
누구 좋으라고?
야, 맨날 버스 타고 제일 싼 걸로만 나가다가 지금 공항 픽업을 지금 처음 받아보는데 엄청 편하네요. 네, 지금 롱헤어 센터 자동차 왔어요. 네, 이렇게 픽업 차량 이렇게 오게 됩니다. 야, 이 롱헤어 센터 딱 박혀있네요. 여기 로고가 뿅! 가방 같은 것들. 저희 가방이 좀 많아요. 자, 타시죠.
네.
아, 저, 전에 탔던 거랑 똑같다.
응, 그쵸.
Buyurun.
어우, thank you.
<laughs>
Buyurun. Su gene orada var.
아, thank you. 아이고, 아이고, 내 손가락 나왔네. 맨날 공항버스 타고 다니다가 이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?
좋죠.
좋아요. 자, 그러면, 아, 이제. 네, 그러면 저희 지금 한번 어디로 가는지는 병원 아니면은 호텔인데 일단 가보겠습니다.
병원일 것 같아요. 병원일 것 같아요.
한번 가겠습니다.
Thirty minutes later.
이제 호텔 대, 도착했네요.
안녕하세요. 지금 한 시간 동안 지금 왔나요?
아, 우리
네, 지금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걸렸습니다. Thank you. 아, 저희 내릴게요. 어우, 많이 어두워요. 지금 저희 호텔 도착했는데, 이야, 으리으리하다. 호텔 이름입니다. 네, 짐 다 내려주셨고. 네, 지금 아침 여섯 시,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오 성급 호텔입니다. 모발이식 수술 받으시면은 이런 여기 이렇게 제공받아서 삼 박 사 일? 이 박 삼 일 정도 이렇게 묵게 돼요. 여기 호텔. 호텔 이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. 야, 으리으리한데요? 야, 살다 살다 오 성급 호텔은 처음 와보네. 네, 여기 롱헤어 센터에서 수술 받으시면은 지금 이런 호텔, 여기 호텔에서 삼 박 사 일 맞나요?
네. 예, 이렇게 좋은 데서 예, 삼 박 사 일.
삼 박 사 일, 이 박 삼 일? 그 정도 이렇게 여기서 수술비, 아, 그 결제하는 거 수술비 포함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예, 예, 진짜 이렇게 좋은 호텔입니다.
공짜죠? 체크인 시간 한 시라서 one hour, one hour라서 기다려야 돼요. 오케이. 예, 지금 저희, 어, 픽업 선생님께서 지금 픽업 끝내고 이제 가시는 거예요. Thank you, teşekkür ederim. <laughs>
Bye.
네, 지금 호텔 로비 어, 신사분께서 같이 예, thank you. Teşekkür ederim. 네, 로비 어, handsome guy가 지금 <laughs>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네, 저희 지금 이제 어, 네, 지금 저희 체크인 시간까지 이제 몇 시간, 한 다섯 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서, 맞나요? 다섯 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서 로비에서 조금 이렇게 기다리다 체크인 할게요. 럭셔리한데? 오성급 처음입니다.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될 듯?
아니 아니 아니. 야, 신발 신어.
어, yes.
아이고, 아, 신으라고.